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목사 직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사라는 직분은 직업이 아닙니다. 이 목사가 직업이 아니라는 말이 만약에 이상하게 들리신다면 그만큼 이 목사 직분에 대한 오해가 깊다라는 뜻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가면은 교회에 장로님들이 계시죠? 이 장로라는 직분이 직업이 아니듯이 이 목사 또한 애초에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이 목사님도 장로님들 중에 한 명일 뿐입니다. 이 제가 속해 있는 미국 PCA 교단에서는 이 목사를 가리키는 정식 명칭은 TE, 즉 이 Teaching Elder라고 부릅니다. 장로님들 중에서 특별히 가르치는 직분을 맡은 장로를 이 목사, Teaching Elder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직업으로서의 목사, 즉 이 교회 성직자의 유래는 아마도 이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제국의 종교로 공인한 이후의 일일 것입니다. 최초의 교회가 처음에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는가 했을 때에 많은 신학자들은 사도행전에서 그에 대한 해답을 찾습니다. 교회의 탄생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이후에 갑자기 변한 제자들의 태도와 활동에 기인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님과 연루되어 처벌받을 것이 두려워서 숨어서 지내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갑자기 오순절 이후에 변하기 시작합니다. 공개적으로 대중들 앞에 나서서 두려움 없이 연설을 하기 시작하며 적극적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마 이때부터 이 가르침에 동의를 하면서 그 가르침을 믿고 따르려는 이 사람들의 모임이 생겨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교회의 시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이 있다면, 당시 목사는 그저 교회라는 공동체의 리더급 지도자, 즉 여러 장로들 중에 한 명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 교회가 생겨났을 당시에는 애초에 이 교회라는 말은 기독교의 전유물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라는 말은 사실 이 헬라어 에클레시아라는 말의 번역어입니다. 이 아시다시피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밖으로라는 뜻의 에크라는 접두어와 부르다라는 뜻의 끌레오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부름을 받아 밖으로 나와 따로 구별된 사람들, 즉 이 교회에 속한 특별히 선택된 사람들, 즉 이 성도를 뜻한다고 설교 시간에 많이들 배웠을 것입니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다지 정확한 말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당시 로마 사회에서 백성들의 모임인 민회라든지 이 사람들의 모임을 뜻하는 말로서 이미 사용되고 있었던 말이었고, 이 말을 교회가 빌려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기독교의 전유물이 아니라 오히려 이 교회가 일반 사회로부터 빌려 쓴 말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던 무리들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말로서 사용할 수 있는 말들 중에는 이 에클레시아 말고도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이 오이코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집 또는 이 가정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현대 영어에 이코노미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말도 이 오이코스라는 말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가정을 경영하는 것이 경제의 기본이다, 이런 의미겠죠. 초대교회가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모이던 소규모의 소그룹 공동체였음을 감안한다면은 이 오이코스라는 말은 교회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말로서 충분히 사용될 수 있었던 후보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교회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 말로서 시나고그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시나고그는 유대인의 회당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바울은 전도 여행 중에서 새로운 도시에 들릴 때마다 시나고그, 즉 그곳에 회당을 먼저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회당에서 설교를 하며 복음을 전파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시나고그는 일종의 유대인들의 교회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초대교회는 오이코스나 시나고그를 자신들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말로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들 단어는 모이는 사람이라는 개념보다는 모임이 이루어지는 장소라는 이 물리적인 개념이 더욱더 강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결코 이 교회를 건물이나 물리적인 장소적인 개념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늘 교회를 예수님의 몸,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바울은 교회가 곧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인이 곧 교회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서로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처음에 이 목사는 직업이 아니다라는 말을 하다가 이렇게 말이 길어졌는데 그렇다고 오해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목사는 직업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이 목사라는 직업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모임, 모든 공동체는 리더를 필요로 합니다. 리더가 없는 공동체는 유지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렸다시피 목사직은 애초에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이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공식 국교가 되고 국가로부터 토지도 부여받고 사용할 수 있는 건물도 무상으로 받게 되고 그 덩치가 커지게 되자 당시 제국의 국교로서 그 위상에 걸맞게 제대로 관리할 필요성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에는 극장이라든지 목욕탕 등 이 공공시설이 많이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공공 건물은 크고 웅장하게 지어졌는데 그 중에는 모여서 재판을 한다든지 공공의 모임 목적으로 사용되었던 바실리카라는 국가 소유의 건축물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건물이 교회가 그 모임 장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특혜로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특혜가 있다면 반드시 이에 대한 책임도 따르게 마련이고 소유가 늘어나면 관리할 일도 많아지게 됩니다. 사실 교회가 바실리카라는 웅대한 건물을 그 모임 장소로 사용하기 이전에는 교회는 단지 신자들의 소규모 모임에 불과했기 때문에 공동체를 특별히 관리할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 리더들은 자신들의 여가 시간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교회 공동체를 기쁨으로 돌볼 수가 있었습니다. 마치 동창회 모임이나 자원봉사단체 모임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이 기독교가 제국의 국교가 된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교회를 전문적으로 관리할 관리자의 필요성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나중에 그 필요성에 의해서 점차 성직자라는 풀타임 잡이 생겨났을 뿐 애시당초 목사는 직업이 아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치 이 동창회 총무나 봉사단체 임원이 직업이 아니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동창회가 커지게 되고 총동문회가 생기고 전체 동문회를 유기적으로 효율적으로 관리할 필요성이 생긴다면은 그 동창회 조직을 전문적으로 직업적으로 관리할 사람이 필요하겠지요.
이 초기 교회의 감독이나 목사 직분이 아마도 얼추 그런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처럼 처음부터 목사라는 직업을 목적으로 신학교를 졸업하고 마치 취업하듯이 이력서를 내고 지원해서 갖게 되는 그런 직업이 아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교회를 나가시는 모든 분들이 누구나가 이 목사라는 직분을, 장로라는 교회의 직분을 소망하고 꿈꿨으면 합니다 자녀가 자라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부모가 되어서 이 가정이라는 공동체의 리더가 되듯이 이 생명이 있는 신자라면은 성당에서 교회라는 공동체의 목사와 장로라는 지도자 직분이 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며 또한 축복받을 일입니다 다만 이러한 직분이 계급이나 신분이 되어서 권위적인 모습의 상징처럼 되어가는 오늘날의 교회의 모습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다들 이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나서 공동체의 리더로 성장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